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고맙다라는 표현을 gracias 말고 다르게 말하는 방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도 고마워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아, 그거 진짜 내가 고맙게 생각해. 뭐 이렇게 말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스페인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Me siento agradecido. 한 번 더. Me siento agradecido. 여러분들도 읽어주세요. 제가 여기서 me siento, 어떻게 생각한다, 느낀다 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 대신에 estoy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표현이 고맙게 생각해입니다. 여러분들 agradecer라는 동사가요, 고마움을 느끼다인데요. Agradecido, 형용사처럼 고마움을 느끼는 이런 형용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아, 무언가를 도와줬을 때 ay, muchas gracias, me siento muy agradecido, me siento muy agradecida. 여자인 경우에는 agradecida 이렇게 다로 끝나야 됩니다. 어떤 언어든지 간에 한 가지의 표현을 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맨날 gracias, gracias만 했다면 me siento agradecido, me siento agradecida 혹은 muy를 넣어서 me siento muy agradecido, me siento muy agradecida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자, 오늘의 표현 짧지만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 그리고 저에게 코멘트를 하나씩 달아주는 거 모두 me siento muy agradecida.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날게요. Nos vemos. Chao, chao.